반갑습니다. 솔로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의 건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볼 기회를 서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힐을 신거나 혹은 많이 주로 앉아서 근무하거나 그리고 많이 걷거나 이런 분들에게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고요. 그 신혼부부 대해서 청년, 장년, 노년 그리고 젊은 여성들 모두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Everyone, everybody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단은 힐을 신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예.
그러면 몸의 그 중심과 몸의 그런 에너지, 그 다음에 몸의 중량이 다 어디로 갈까요? 대부분 다 발바닥에서.
전방경사. 예. 발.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쪽으로 갈 거고요.
예. 예.
앞으로 이렇게 쏠리게 되겠죠.
예.
그러면은 발바닥도 자체도 엄지발가락이 좀 많이 힘들겠죠. 물론 이제 엄지발가락 칠십 퍼센트가 힘을 다 지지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엄지발가락도 굉장히 스트레스 받을 거예요.
예.
그거 하나 스트레치 해준 사람 있나요? 엄지발가락 하나하나?
아, 없죠.
<laughs> 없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발바닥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 혹시 보셨나요?
예.
마두피 빗는 거, 홍두깨.
예.
이제 근육적으로 봤을 때는 지면하고 우리의 발하고, 아, 우리 지면하고 우리 몸하고 처음 연결해준 데가 어디죠?
발.
발바닥. 그 다음 뭐가 있죠? 구조가?
허리.
발목. 그 다음에 무릎.
아, 예. 무릎.
그 다음에 어, 척, 어, 척추.
대둔근. 엉덩이.
이렇게 있잖아요. 발바닥, 발목, 무릎, 골반, 척추가 있어요.
예.
그럼 발바닥이 안정이 안 되는데 얘네들이 안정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정이 잘 안 되죠.
힘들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힘 좋은 분들을 천하장사, 백두장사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그분들 빙판길에서 씨름하라고 하면 힘쓸 수 있을까요?
힘들겠죠?
이렇게 경사지에서 힘써가 하면 힘쓸 수 있을까요?
음.
발바닥이 안정이 안 됐는데 쓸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발바닥 안정시키는 운동을 또 만두봉을 통해서 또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예. 예.
그리고 어 예전에 새 신랑들 신혼부부 때 그날 어디 잡고 어디 때리죠?
예. 예. 눕혀놓고 발바닥 때리죠.
발바닥 때리고 발바닥을 뭘로 때리죠?
몽둥이로.
몽둥이로. 그때 뭘로 때리면 만두 비비는 나무로 때렸잖아요.
예. 예.
근데 새 신랑들은 첫날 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고 허리를 강화시킨다 해서 이걸 때리는 거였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경락으로 봤을 때는 용천혈, 내용천혈이라고 있어요.
음.
꽉 이렇게 솟구치는 혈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는 발바닥이 안정됐을 때 우리 솟구칠 수 있다.
음.
솟구치려면은 발바닥의 긴장을 풀어야 된다.
음.
이걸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려놓을게요. 목표는 삼 분이고요.
예.
이렇게 뭔가를 꼭 잡아야 돼요. 안 그러면 큰일 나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희범분도 이거 많이 하죠?
저 많이 안 해요. 저 집에 이, 있어요. 코치님 때문에 샀습니다.
해요, 안 해요, 요즘에?
잘 안 하게 돼요.
아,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아파요. 이렇게 아프면은 그냥 이렇게 지그시 밟아줘도 돼요.
예. 예. 예.
그리고 꼭 뭔가를 잡아야 돼요.
예.
종아리가 안 이쁘고, 뭐 얼마 전에 티비 나왔다 하더라고요. 족저근막염에 뭐가 있고, 뭐 발바닥에 문제가 있고, 뭐 이런 분들한테 이거를 추천한다고. 근데 제가 이거를 한 사, 오 년 전에 만들었었는데 지금 유튜브로 올린 건 처음이라서 다시 만듭니다.
코치님 엄지발가락이 되게 두툼하네요.
그렇죠. 엄지발가락으로 힘의 칠십 퍼센트 가니까 엄지발가락이 모지 외전, 모지 내전 이렇게 꺾였거나 돌아갔으면은 힘을 쓸 수가 없죠.
예. <laughs> 예. 예. 어.
엄지발가락이 작은 사람도 힘을 쓸 수가 없죠.
음.
건강한 분들은 엄지발가락이 대부분 다 크고 이쁘죠.
이거 서- 후천적으로 엄지발가락이 두꺼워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약간 좀 차고 놔야 되겠죠?
예.
근데 앞에가 좁은 신발 신으면 엄지발가락 어떻게 될까요?
예. 음.
조그매지고 꺾이게 돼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 사람의 생활 습관, 생활 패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습관. 음.
아우, 진짜 시원합니다.
시원하세요? 어.
어, 근데 되게 아파요.
예.
여러분은 이제 제가 지금 웃고 얘기하고 있어서 모르실 텐데 막상 해보시면요,
예. 코치님 꼭 서서 해야 됩니까? 앉아서 해도 상관없습니까?
싹 서세요. 앉아서는 안 됩니다. 내 체중을 실어서, 내 체중을 실어.
아, 무- 체중을 실어야 됩니까? 아, 예.
체중을 실어서 걷잖아요. 체중을 실어서 하는 거예요. 체중을 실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게 좋을까요? 밤에 잠들기 전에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하루를 마감하면서 합니다.
아, 코,
왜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 저녁 하루를 정말 전투적으로 살고 치열하게 사신 분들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예.
피곤하시고 탁 만두봉 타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타기 힘들면 이렇게 밟아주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생활 습관이에요. 어디 가서 비싼 마사지 받는 것도 다 좋죠. 레슨 받는 것도 다 좋은데 다 그런 여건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어렵지 않잖아요. 그리고 한 가지, 제 발바닥 모양이요.
예,
여기, 어우, 여기 보시면은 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예,
움푹 들어간 부분을 이렇게 촉진해 주신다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움푹 들어간다.
음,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이 움푹 들어간 데, 움푹 들어간 데를 만들고 촉진하는 겁니다.
예. 어, 빛 받으니까 발도 뽀샤시하게 나오네요.
아, 감사합니다. 희범군 덕분이죠. 일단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 가시죠?
예, 예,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그 작은 생활 습관 하나가 바꿉니다.
예,
여러분의 인생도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그 작은 습관 하나하나를 개선하고 노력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얼, 어, 예, 그 얼, 얼마였죠?
희범군도 그렇게 하길 바랍니다.
만두봉? 아, 슈퍼에서?
삼천오백 원?
예.
어, 삼천오백 원.
제일 궁금할걸요, 이런 게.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아, 알겠습니다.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